안녕하세요. 쪽집게최보살입니다. 비도 주르륵 주르륵 오고, 그 이고 도당은요, 다 어, 전이굿당 기도터라고 다 여기에 일이 들어와서 일을 하고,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잠시 앉아서 다 이도당에서 또 산천 기운 받아서 제가 기도한 결과 아, 받아서 오늘 유튜브를 잠시 찍습니다. 음, 장사가 잘 되면 잘 되는 대로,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또 이제 찬바람이 나기 시작하니까 음, 뭘 갖다 팔아야 되나, 뭘 갖다 놔야 손님들이 많이 올까 고민이 많으시죠. 그런데 이제 제가 오늘 어, 그 이렇게 찝어드리는 여러 띠 중에 뱀띠 찝어드리고 소띠를 찝어드리고 개띠를 찍어드리고 이렇게 하실 겁니다. 그래서 음, 소띠가 아, 이 가을에 얼마나 좋은지, 뭐를 조심해야 되는지 찍고요. 또 뱀띠가 뭐가 좋은지, 또 개띠 뭐가 좋은지, 닭띠는 뭐가 좋은지 오늘 내 띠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려고 그래요. 음력으로는 칠월, 양력으로는 구월입니다. 그래서 이 구월에 칠월에 운기가 조금 남아있고요. 팔월이 들어옵니다. 팔월이 들어오면서 어, 이 정사생 뱀띠가 조금 합이 들어와요. 합이 들어오면서 어, 장사가 좀 괜찮아지고 새로운 직장에 이직할 수가 있고, 또 새로운 어, 길로 진로를 찾으라는 운명이 들어 있습니다. 이 뱀띠 또 을사생에도 또 어, 신축년에도 어, 재물이 따르고, 하반기부터 좋아서 내년에 재물이 따르고 권세가 따르는 뱀띠. 제가 을사생이잖아요. 그래서 뱀에 대해서 자세, 자주 합니다. 이 뱀띠 여러분들은 어, 중요한 자리 갈 때 좀 신경을 써야 되는데, 우리가 옷매무시도 중요하지만 들고 다니는 가방을 좀 잘 선택을 해서 음, 이렇게 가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이 가방의 의미는 부족한 기운을 보충하는 의미로다가 아, 본인이 좋아하는 가방을 드시면 되겠고, 새로운 거를 하나 뭐 사신다든가 비싼 거 아니라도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이 조금 더 편안해지자는 의미예요. 이 가방은. 그렇게 하고 재수를 어, 받자는 의미고, 분위기를 바꾸고 새롭게 시작하자는 의미가 들어있고요.
음, 집안에 많이 어, 경사가 따르는 그런 하반기 내년이 되겠습니다. 을사생 뱀띠 여러분들 어, 상반기까지 또 엎치락 뒤치락 했지만 하반기까지 오시면서 고생 많으셨고요. 또 갈수록 더 좋아지는 운세다. 최보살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건축이든 금융 쪽이든 귀인이 들어와서 자, 경사생 어, 을사생 자, 좋습니다. 그런데 이 어, 뱀띠에게 어, 좀 안 맞는 띠를 굳이 집어드린다면 앉은 김에 안 맞는 띠, 조금 부딪히는 띠를 말씀드리고 어, 서로 어, 조금 음, 자꾸 다툼이 있는 띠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돼지띠, 원숭이띠, 뱀띠, 말띠, 개띠. 뱀에, 뱀하고 돼지하고 안 맞고, 뱀하고 원숭이하고 안 맞고, 뱀하고 뱀이 안 맞고, 뱀하고 말이 안 맞고, 뱀하고 개하고 왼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띠와 같이 사업을 하면 힘들고요. 같이 있으면, 오래 같이 있으면 자꾸 티격태격 어, 자리가 불편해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음, 내년에 굉장히 일곱 성수죠. 을사생들이 성주운 받아라, 이렇게 최보살이 말씀을 드립니다. 성주운 받아서 장사로 대박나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좋은 깃발이에요. 재수 깃발이에요. 어? 어, 이 깃발도 좋은 깃발이에요. 이 깃발 영업 깃발이고, 그래서 재수를 받아라, 성주운을 받아라, 대박난다. 장사로 영업으로 대박난다. 사업으로 대박난다. 성주운 받아라, 이렇게 최보살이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최보살이요, 그 앉은 김에 또 한마디 하신, 해드린다면, 을사생들은 이 불사줄이 할머니가 빌었던 할머니들이 많이, 이렇게 조상 할머니들이 많고, 용공줄이 좀 센 분이 많고요. 또 그 장사하시는 분들이 또 이 뱀띠한테 잘 맞습니다. 요식업이 뱀띠에게 잘 맞아요. 또 닭고기 장사도 잘 맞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 어, 시작하시면 괜찮다, 내년에는 더 괜찮다 하고 말뚝을 팍팍 박습니다. 제가 이거 빼려고 해도 억지로 안 빠져요. 할머니가 주셔야 이거 빠는 거예요. <laughs> 아셨죠? 아, 다 오늘 촬영산에서 다 이렇게 아, 할아버지 할머니 말씀을 듣고 신령님의 말씀을 받아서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다 이렇게 또 한 띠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소띠입니다. 이 소띠는 이 무던한 성격이고요. 정도 많고 좀 자유분방한 성격이고요. 또 한 가지에 매진하면 앞만 보고 달려가는 사람이 많은데, 이 소띠가 일복이 많아요. 일복이 많은데 서른여섯 살 을축생 여러분들 어, 좋은 운 들어와 있고요. 또 계축생 여러분들 올 하반기에 좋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아홉수 들어가는 계축생 여러분들 좀 조심하라는 의미도 있고요. 올 하반기는 좋습니다. 또 어, 내년에 만약에 새로운 사업을 시작한다 계축생이, 그러면 잘 알아보시고 신중하게 판단하시라는 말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을축생은 새로 사업을 시작해도 괜찮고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어, 마냥 좋다. 아, 소가 화려한 걸 좋아해서 액세서리를 잘 맞습니다. 그리고 소띠가 금팔찌나 금 색깔 그 귀걸이를 하면 좋고요. 잘 어울려요. 액세서리도 괜찮고요. 근데 이제 하반기 그, 어, 들어서면서 이 소띠들이 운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어, 액세서리라도 비싼 거 아니라도 금팔찌든 목걸이든 하나 하시면 좋고, 그 의미는 내가 나한테 보상해주는 의미입니다. 나 열심히 살았으니 보상해주는 의미고요. 또 이 그 계축생 여러분들 어, 내년에는 조금 몸적으로 어, 조금 안 좋을 수 있고요. 음, 신나서 마냥 달릴 수 있는 건 이 하반기고요. 내년 어, 겨냥해서 말씀을 드리면 조심해서 넘어가야 된다. 다 좋지 않아요. 좋다고 그래서 다 좋지 않으니 선생님들 찾아가서 점을 한번 보시는 것도 좋고, 또 소띠 계축생의 음력 사월생, 팔월생, 그 다음에 십이월생들은 또 선생님 찾아오셔서 또 상담을 받아서 어, 징검다리, 응? 하나씩 하나씩 확인해서 이렇게 가시는 게 좋다고 오늘 최보살이 말씀을 드리고, 일복이 많은 소가 태어난 일진이 소날에 태어났다. 내가 태어난 날이 소날이다. 그럼 그런 분은 부부 이별이 많고 몸이 아픈 잔병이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소띠 여러분들 남자는 음력 이월과 시월이 좋고요. 여자는 음력 이월과 팔월이 재수 있는 달이고, 지금 음력 칠월이잖아요. 다음 달 재수 있는 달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음, 그래봐야 열흘밖에 더 남았나요? 자, 열흘 보름 안짝으로 좋은 일이 있다. 좋은 일이 있으면 꼭 빵 사잡수시고 커피 사잡수시고 어, 건강 잘 챙기시고요. 또 음력 내년 삼월, 사월 또 이 소띠, 예, 시, 계축생의 소띠 말하는 거예요. 음력 삼월, 사월 달 몸수 조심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이요 쪽집게 최보살이 어, 계축생 어, 또 어, 소띠 말씀을 드렸고 을축생 소띠 말씀을 드렸는데 을축생 소띠는 다 좋습니다. 내년에 성좋은 받으시고요. 어, 계축생도 내년에 좋다 하지만은 그래도 돌다리도 두들겨 가라는 의미로 말씀을 드리고 또 뱀띠 경사생 또 을사생 여러분들 내년에 성좋은 받아서 어, 훨훨 맘먹고 뜻하는 대로 그렇게 어, 생각대로 되는 그런 해운년이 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올 하반기부터 내년까지 아주 좋으니 어, 힘내시고요. 더 좋은 일 많은 일 많은 해운년 되시고요. 올 가을부터 내년에 어, 귀인이 들어온다는 거 명심하시고 항상 입 조심하시고 좋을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조상님도 잘 이번 명절이 얼마 안 남았죠? 산수에 꼭 갔다 오시고 막걸리라도 한 잔 딸고 인사하고 오시면 더 좋은 일이 있다 하니 신령님 말씀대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